아빠, 내가 아빠 있는 데까지 가면 자전거 사줘.
무슨 색깔?
하얀색이랑 하늘색. 약속이다.
뽀뽀 약속. 오케이. 화이팅! 힘차게, 힘차게, 힘차게 앞에 보고. 힘차게, 힘차게, 힘차게 좀만 더. 힘내, 힘내, 힘내. 앞에 봐야지. 잘하고 있어. 좀 더. 아이고, 잘한다. 왜, 왜, 왜? 힘내, 힘내. 다 왔어, 우리. 다 왔네. 다 왔다. 어, 너무 빨라. 엄마 못 쫓아가겠어. 중간에 멈추면 안 돼. 빨리 와. 어, 엄마 화이팅! 하나 갈 수 있어, 갈 수 있어, 갈 수 있어. 화이팅! 어, 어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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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때. 따르릉 따르릉 비켜나세요. 하은이가 나갑니다. 따르르르. 저기 가는 저 사람 조심하세요. 우물쭈물 하다간 큰일 납니다. 앞에 보고, 앞에 보고. 하나 둘, 하나 둘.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 하나 둘, 할 수 있다. 하나 둘. 아이고 잘한다. 아이고 잘한다. 아이고 잘한다. 어, 놀이터 보인다. 빨리 가. 저 앞에 있어. 저 앞에, 저 앞에. 벌써 다 왔어. 거의 다 왔어. 빨리 힘내. 야, 힘내. 화이팅. 화이팅. 우리 하은이 차보다 빠른 것 같은데? 차가 막혀가지고 하은이가 조금만 힘내면 차보다 빠를 것 같은데? 우와, 차보다도 빨라. 오, 짠. 대단한데. 어우, 잘한다. 어이구, 잘 가네. 어이구, 잘 가네.